갈라디아서의 마지막 본문을 봅니다. 어, 뭘 더 길게 설명하려고 하지 않아요. 육 장 십일 절을 보면 어, 바울이 이 갈라디아서를 다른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쓴 것 같습니다. 다른 벗들의 도움을 받아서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마지막 문구들만은 본인이 직접 쓴 것으로 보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하고 말해요. 내 손으로 큰 글자로 이렇게 말하잖아요. 큰 글자라고 하는 단어, 그리고 내 손으로라고 하는 단어. 두 개의 의미는 똑같습니다. 큰 글자, 글자의 크기가 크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중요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 손으로도 이게, 이게 중요해요. 바울은 구술하고 그걸 받아 쓴 그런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이번 갈라디아의 편지는 내 손으로 직접 썼다. 이건 너무나 중요해서 내가 직접 쓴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편지를 읽는, 이 편지를 듣는 교우들은 가슴에 깊이 새기셔야 한다. 그런 권고입니다. 큰 글자로 쓴다, 내 손으로 쓴다. 그리고 하는 것은 십칠 절, 누구든지 나를 이후로 괴롭게 하지 말아라. 괴롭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죠. 어, 바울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괴로웠을까? 편지의 마무리를 이렇게 강력한 찝찝함으로 끝을 맺어야 했을까? 한자 한자 쓰는 게 참 은혜롭고 덕스러운 말로 편지를 마무리해도 되는데 이게 회람 편지잖아요. 교회에 보내는 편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강력한 찝찝함, 편지를 읽는 사람들이 매우 불편했겠죠. 이건 통보입니다. 통보. 뭐 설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묵상을 마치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나 베드로나 바나바가 보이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믿음이 보입니다. 그는 찌르는 육체의 가시를 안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사역에 방해가 되니 이것을 없이 해달라고 세 번씩이나 간구를 했던 걸 보면 그 사단의 사자 찌르는 가시가 여간 불편했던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바울을 둘러싼 사도권 논쟁도 그를 괴롭게 했죠. 네가 무슨 사도냐. 이게 그를 평생 따라다녔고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 바울을 정회원 사도로 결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목격하고 예수님의 승천을 본 사람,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 이 사람이 제자의 자격에 들어가는 건데, 사도의 자격에 들어가는 건데, 바울은 돌아가신 예수님을 만난 거거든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무슨 말을 해도 정식 사도가 아니라고 하는 거. 여러분, 그런 타이틀이 있으면 그 사람의 말이 잘 믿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을 나온 걸 믿으십니까? 대학원을 나온 걸 믿으세요? 목회학 박사 학위를 갖고 있다는 게 믿어지세요? 감리교에서 감리교 신학대학을 나왔다는 걸 여러분 믿으세요? 감리교 정회원 목사라는 걸 믿으세요?
그, 그럴 것 같아요? 안 그럴 것 같아요? 그렇게 정식 신학교를 나왔고 정회원 목사니까 제가 성경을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설교하는 걸 여러분들이 그 권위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 안 나왔는데요. 저 고졸인데요. 저 어디 신학교 가갖고 한 건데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제 말에 신뢰를 가질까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희 할아버지가 정회원 목사가 아니셨어요. 준회원 목사가 아니셨어요. 협동회원 목사셨어요. 협동회원은 신학교 가보지 않은 분이 그냥 교회 맡아서 일정 기간 하면 교단이 그걸 인정해서 신학 어, 목사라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저희 할아버지는 서당을 다니면서 공부하신 천구백팔 년생이시기 때문에 정식 신학교를 다니신 적이 없이 목회를 하셨어요. 삼척에서 뱃사람들 대상으로 하는 그런 그 어촌 관련 그런 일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이 되시고 그때 삼척으로 일본 잠수함이 들어온다는 얘기를 듣고 큰 전쟁에 날래나 보다. 그리고 육이오 전에 이제 강원도로 홍천 내면이라는 곳으로 들어오신 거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아, 그리고 저희 고모님이 이제 공부를 하는데 감리교 목사 자녀들한테는 장학금을 주는 게 있었대요. 감리교 목사 자녀들한테는 장학금. 그 장학금을 우리 고모가 서울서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신청을 했나 봐요. 그런데 그 대상자 명단에서 제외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모가 울면서 감리교 신학대학 오빠지, 저희 아버지를 찾아왔대요. 오빠, 내가 이러이러해서 감리교 목사 자녀 장학금 준다고 그래서 내가 갔는데 나는 안 된대. 그래서 왜? 그랬더니 협동회원이 뭐야? <laughs> 그러더래요. 오빠, 협동회원이 뭐야? 아버지가 왜? 그랬더니 협동회원 목사 딸은 안 된대. 총리원에 가서 그 거절을 당하고 온 거예요. 그때 저희 아버지가 마음속에 아, 난 저런 목사 되지 말아야겠다 다짐을 했다는 거예요. 신학교 안 나온 목사라고 그 목사 딸 그 장학금에서 제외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협동회원 목사님들 챙기고 그분의 어려운 삶을 돌아보는 그런 목회를 하셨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괴로운 일입니다, 여러분. 네가 무슨 사도냐? 네가 무슨 신학교를 나왔냐? 예루살렘 교회에 추천장이 있느냐? 그게 계속 바울을 괴롭게 했는데 그것도 사실 그닥 괴로운 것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가 못 견디게 괴로웠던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버리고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믿음이 연약한 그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흔드는 유대주의자들, 율법주의자들, 예루살렘에서 가만히 내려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아주 회치를 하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유사복음을 전한 거짓 사도들, 그 얘기를 들으면서 성도들이 믿음에 떠나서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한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이런 것들이 바울을 괴롭게 한 거예요. 거기에 바나바도 흔들리고 거기에 베드로도 흔들리고. 유사복음은 복음 비슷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이 아닌 거지. 유사복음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 비슷한 게 아니라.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회심의 경험은 경천동지할 만한 그런 것이었고 그의 사회적인 모든 자랑을 배설물처럼 버리게 한 일생일대의 그런 경험이었죠. 그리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에 완전히 사로잡힌 그의 종노릇하리라 다짐했던 그런 사람이죠. 가장 귀한 보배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나머지가 다 하찮게 보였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매이게 되면 역설적으로 다른 것들에 대해서는 자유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합니다. 결혼 전에는 백 명의 여자, 백 명의 남자 만나죠. 그렇죠? 결혼 전에는 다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아유, 또 나만 나쁜 사람 만들 <laughs> 대답하세요. 백 명의 여자와 남자를 만나면 처녀 총각 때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결혼하면 어떻게 돼요? 없어지죠. 결혼하면 자유해집니다. 총각에 대하여 죽고 이제 유부남에 대해서 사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건데, marriage, 서로 구속하는 거죠. 아름다운 구속이죠. 서로 구속되는 순간 모든 허탄한 생각들과 모든 허탄한 가능성들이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에게 주인 노릇하려고 했던 모든 것들이 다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여러분, 정리되셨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유혹들이 칼같이 정리가 돼요. 바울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만나고 나머지 모든 것들은 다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던 거죠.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신 예수님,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혔던 담을 허신 예수님, 십자가에서 군병들의 창을 받으시고 가시면류관 쓰시고 찢기시고 피 흘리신 예수님, 바울은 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그리고 그분의 손에 사로잡힌 강한 군사가 되기로 결심한 사람이죠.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 예수를 주인으로 모셔드리면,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활동을 하고 사역을 하게 되면 고난이 오게 되겠지만, 그러나 그 고난을 테이크하기로 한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생명이 있고 이게 진리고 이게 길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다른 모든 고난을 압도하는 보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 변치 않아 나의 소망이 되고 무엇이 한결같아서 내 삶을 품습니까? 그게 뭡니까?
아까 찬양했잖아요. 아까 십자가 찬양했잖아요. 무엇이 변치 않아 나의 소망이 되고 무엇이 한결같아 내 삶을 품냐. 십자가, 십자가. 거기에 내 소망이 있고. 할렐루야. 로마 군인들은 힘겨운 싸움을 했어요. 모든 군인들이 처절한 싸움을 벌입니다. 영화 트로이 같은 그런 어, 영화의 고대의 전투를 상상해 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모든 로마 군인들이 처절한 싸움을 벌이는데 어디선가 승리의 나팔 소리가 들리죠. 지금 내가 오늘까지 싸운 양상은 이긴 것 같지 않은데, 그런데 자고 일어나 보니 한순간에 승리가 선포됩니다. 이건 높은 사령관이나 정치인들이 어, 끝내는 거죠. 싸움은 군인들이 싸우지만 이 싸움을 끝내는 건 정치인들이 끝내는 거거든요. 한순간에 나팔 소리가 듣고 대적들이 완전히 퇴각하고 승리가 선포되죠. 적군을 오천 명 이상 죽이는 대승을 거두었을 때 주피터 신전까지 걸어가는 대대적인 개선 행진이 있었대요. 앞에서는 승리의 향을 피우는 그 냄새를 맡으면 그 냄새가 좋아서 우리 군대가 이겼구나 라고 모든 로마 시민들이 안답니다. 그리고 전투에 참가한 사령관과 장군과 그 군사들이 쫙 행진을 하고 그 뒤로는 포로병들이 끌려가고 획득한 전리품이 뒤따르죠. 개선하는 군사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군화에 물광내고 군복에 빳빳이 다림질, 다림질하고 그리고 버클에 어? 반짝반짝 빛나게 하고 척척 줄 맞춰서 들어오겠습니까? 승리에, 승리하고 돌아온 그런 군인들이 그렇지 않죠. 팔다리가 잘린 병사도 있을 수 있고 눈이, 눈이 뽑힌 그런 병사도 있고 부상당해서 칼에 맞거나 창에 찔리거나 하는 병사들이 들어오고, 강한 군사라고 하는 건요, 바로 이런 군인들의 모습. 나는 이 모습이 예수의 좋은 병사라고 생각이 돼요. 찔리고 상하고 내가 싸워야 할 이 혹독한 전장 속에서 버틴, 그리고 개선장군이 되는, 개선장군의 뒤를 따르는, 막 찢기고 깨지고 상해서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 우리의 현실적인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들 아닌가요? 양들을 많이 가진 주인들은 목동을 채용할 때 웃통을 까게 했대요. 몸에 상처가 있는지 없는지를 봤대요. 몸에 상처가 많으면 양을 지키기 위해서 온몸을 던진 맹수와 싸우고 입은, 싸우고 입은 그런 스티그마, 흔적, 스티그마타, 그리스도의 흔적과 낙인이 있는가를 살펴보았다고 하는 거죠. 오늘 바울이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라고 말합니다. 스티그마타. 소나 양 같은 짐승에 이렇게 꽉 찍는 거, 누구의 소유인지를 밝히는 거. 바울은 자기의 몸에 내 몸에 흔적이 있다, 내가 낙인이 찍혀져 있다. Servant 말하는 거 아닙니다. 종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Slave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노예가 된 그런 사람이다. 그 낙인이 내게 있다.
여러분, 모든 논쟁을 깔끔히 정리하는 오직 하나의 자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나를, 나를 규정하고 나를 존재짓는 단 한 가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종이다. 나는 다른 거 없다. 다른 걸 자랑할 수가 없다. 나의 주인을 자랑할 뿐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랑은 뭡니까? 끝까지 자랑하고 죽을 때까지 여러분 마음속을 뿌듯하게 하는 그 자랑은 뭡니까? 다른 모든 아프고 괴롭고 힘든 것들을 압도하는, 그것만 생각하면 좋고 그것만 생각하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진정이 되는 그 압도적인 자랑이 뭐냐? 무엇이 한결같으냐? 무엇이 변치 않느냐? 그 자랑이 뭐냐라고 묻는 거예요, 오늘 질문은. 오늘날 성도들은 십자가의 흔적을 지니는 것을 부담스러워해요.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이 성도들을 갖다 세우는 거예요. 너희의 자랑이 과연 무엇이냐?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 갈라디아에서 제가 아주 깊이 묵상이 되는 그런 태도인데 바울의 사도적인 자세와 목양의 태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들을, 교회를 향해서 아주 날선 비판을 하지만 결코 교회를 불량품 취급하지 않습니다. 나와 너희들은 이제 달라졌으니 나는 너희들을 떠나겠다. 당신들 같은 사람하고 못 어울리겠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는 다시 공동체 안으로 들어갑니다. 해산하는 수고를 다시 하겠대요. 해산하는 수고가 얼마나 아프고 힘든 건데, 생명을 낳기 위해서 산모가 자신의 생명을 거는 것과 같은 건데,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를 결론적으로 나의 문제로 여기고 그 문제를 끌어안으려고 합니다. 떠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망가진 것을 자신의 거룩한 소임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그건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해산할 수고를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각오하고 뛰어들고 떠나기보다는 그것을 다시, 이 사람들을 다시 만들어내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포기하지 않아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더욱 고생할 거다라고 하는 다짐을 하지. 처음부터 우리 다시 시작하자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룰 때까지 우리 다시 시작하자. 내가 다시 시작할 거다. 다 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니 나 다시 시작할 거다. 나는 해산하는 수고를 각오할 것이다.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갈라디아서를 쓰는 논조는 분노지만 여러분, 그 분노 뒤에 사도 바울의 눈물이 한자 한자 써내려간 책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다. 우리도 정말 그럴 수 있기를 바래요. 자기를 조롱하고 죽이려고 하는 이들까지 용서하시는 참사랑의 자리, 용서와 용납과 사랑의 자리, 그 십자가.
여러분, 이 한 가지가 절대적으로 만족스러우면 나머지 불편함은 그냥 감수하는 것인데 사도 바울을 사로잡은 것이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하반절의 말씀이죠. 세상은 이제 내게 대하여 죽은 존재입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나도 그렇다 생각하시면 아멘. 저도 아멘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 했을 때 이 갈라디아서를 읽은 유대주의자들, 거짓 교사들도 이 편지를, 바울에 보내는 편지를 봤을 텐데 그렇다면 뚜껑이 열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세상 취급해버리는 거거든. 나야말로 진짜 거룩하고 신앙적이고 영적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교사들 눈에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는 것들은, 육체의 모양을 내려고 하는 것들은 그거 다 세상이다, 세속주의다, 이렇게 싸잡아서 한 통속으로 취급해버리는 얘기거든요. 그래 얼마나 유대주의자들이 화가 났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물을 타면 그것은 그냥 세상적인 것이고 그것은 그냥 세속적인 것이다. 굉장히 강력한 얘기를 하는 거죠. 인생의 비본질적인 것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까지 십자가만을 붙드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심을 버리라, 이런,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인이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무조건 전투적이고 호전적인 태세를 취해야 한다, 그런 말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바울은 긍휼과 사랑이 가득했던 사람이에요. 예루살렘 교회에 적지 않은 이방 교회에 헌금을 모아서 보냈던 사람이기도 해요. 그 은혜가 감격, 감격적이어서 참 그런, 그런 나눔이 있었던 그런 사람인데, 그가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큰 헌금을 모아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그런 성도들에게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엇이 중요한디라고 말하잖아요. 할례를 받았느냐 무할례, 무할례냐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중요하지 않아요. 당신들의 사회적 경제적 지표가 어떠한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남자고 여자고 중요하지 않고 고령이냐 아니면 젊은이냐 상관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담궜다가 나온 사람들이냐, 열처리가 된 사람이냐, 그거 하나죠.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다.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누구에게서요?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성령으로 마음에 받는 할례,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 저와 여러분은 이런 할례를 마음에 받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낙인이 찍힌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누구의 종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내게 뭐라고 말하던 상관없습니다. 굽힐 생각이 없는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깊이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문신처럼 선명하게 새겨질 수 있기를 바라요. 깊은 상처가 위대한 리더의 표상이다. 이 말이 신앙의 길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흔적을 깊이 간직한 자만이 위대한 성도의 표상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흔적을 깊이 간직하셔야 돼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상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깊이 간직해 주셨는데 우리가 그 십자가의 사랑에 물을 타거나 육체의 모양을 내거나 그 사랑을 배신하면 안 되죠. 예수님의 은혜가 나를 살려주셨는데 그 사랑을 버리고 다시 썩어질 세상에 종노릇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수의 흔적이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성도의 훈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흔적만이 저와 여러분이 받을 상급입니다. 예수의 흔적이 우리가 영원토록 전파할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해요. 이 신앙 안에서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권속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십자가 찬양, 우리 진심으로 찬양을 불러보십시다. 내 주의 은혜의 강가로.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가란 나의 영혼을 생수로 가득 채우소서. 피곤한 내 영혼 위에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가란 나의 영혼을, 가란 나의 영혼을 생수로 가득 채우소서. 피곤한 내 영혼 위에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우리 대강절 네 번째 주일을 지키는데 돌아오는 주일은 세 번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은 우리 전체 교인들의 총회가 열리는 당회가 열립니다. 은혜로운 회의가 될 수 있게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오늘 기도하실 때 한 해 동안 수고하신 분들에게 박수 쳐주고 또 새롭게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가 되어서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주와 복음과 교회를 위하여 달려갈 성도들의 신임을 얻고 세워지는 충성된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나의 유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주인 되신 그분을 바라보며 주님이 칭찬하시는 성도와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창립 사십 주년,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한결같은 은혜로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 나로 믿음이 약한 나로 믿음이 깊어지게 하시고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게 은혜 주신 한 해에 감사하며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예배가 드려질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통성으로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사랑들 주님 갖게 하여 주신 거 감사하고 주님 축복하여